왜 이렇게 안 와, 얘?
아, 쟤 맨날 늦어, 쟤는.
아, 지금 온다. 야, 빨리 와!
알았어, 알았어. 미안, 미안.
맨날 늦냐?
아, 나 여자친구랑 싸워가지고 풀어주느라.
야, 늦었으니까 운전 네가 해.
난 장롱이잖아.
너 장롱 없잖아, 집에.
개소리야.
아, 됐어, 늦었어. 빨리 가자 그냥.
야, 너 운전 누가 할 건데?
누가 할 거야?
야, 근데 김은희가 운전병 출신 아니야?
아, 됐어. 나 운전 절대 안 해.
아, 그래, 얘 시키지 마. 얘 어차피 운전 못해.
뭔 소리야. 나 운전 졸라 잘해가지고 이 년 동안 레토나 운전병이었는데.
근데 레토나랑 카니발이랑 차폭이랑 크게 달라가지고 너 운전하기 빡세다니까?
달라, 달라.
아니, 원래 버스 운전병이었는데 운전을 안전하게 너무 잘해서 레토나 운전병으로 뽑혀간 거라니까.
아, 근데 그래도 얘한테 시키면 좀 불안한데.
너네 내가 운전하는 거 못 타봤잖아.
아, 나 진짜 맡겨도 될지 모르겠네, 이거.
나 운전 졸라 잘한다니까 진짜로.
어떻게, 아, 어떻게, 딴 사람이 하자, 그냥.
아, 기회 한 번만 줘봐. 나 진짜 운전 잘해.
기회 한번 줘볼까?
한번 줄까?
주자.
아, 너무 편해서 잠들지나 마라 진짜.
아니다, 휴게소까지 하는 거 보자.
상황 좀 지켜볼게, 일단.
아, 책임은 불안해, 진짜.
너 조수석 타게?
어, 왜?
아, 쟤 안돼. 선곡 졸라 구려.
아니, 나 그때는 유튜브 그 추천곡으로 뜬 거라니까.
아, 너 광고도 뜨잖아.
나 유튜브 프리미엄이야, 나와.
야, 그럼 진세가 타.
오케이, 조수.
야, 너 조수로서 역할 최선을 다해라.
야, 조수로 보여?
아, 졸라 재밌어. 빨리 타.
어, 차 넓다.
아, 추워, 씨.
야, 나 좀 놔줘, 저기.
자, 출발합니다.
오케이, let's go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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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!
야, 근데 이거 생각보다 먼데?
야, 거기 홈플러스 있다. 그거 장 보고 가자.
아, 가서 보는 게 나. 거기 장 보러 온 여자애들 마주칠 수도 있어.
야, 근데 충전기 어딨냐?
야, 충전기 나부터 할게.
너 몇 폰데?
나 삼십 퍼센트.
나 십이야. 노래 틀어야 돼.
아이씨.
나 여기서 좀만 뒤로 해도 돼?
아, 잘 없어.
조금만 할게, 조금만 할게.
아, 무릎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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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릎. 앞으로, 앞으로, 앞으로 해야 된다고.
지금 어떤? 지금은?
아프다고.
오.
야, 운전 진짜 똑바로 해.
아!
안 보여, 안 보여. 뒤로 가, 뒤로.
아!
야, 여기 담배 펴도 되냐?
아, 여기 금연체.
전담도 안 돼?
어.
야, 노래 틀어.
거기 뭐부터 가?
너 느낌대로 한번 가봐.
예.
아, 잠깐만, 지금 발라드 느낌 아닌데?
아, 진짜 조수석 야, 안 돼.
야, 잠깐만, 나 지금 진짜 잠들 것 같아.
아, 원래 텐션 조금씩 올려야 된다고, 원래 처음부터.
아, 센스 졸라 없어, 얘.
어, 자기야.
전화 좀 그만해라, 너 진짜.
어, 지금 출발했어, 지금. 김은희 운전하고 있어.
그대 먼저.
이제.
뭐야?
아씨.
야, 내비 꺼.
아, 내비소리야. 아, 여자가 어딨어.
아, 나 이거 없으면 과속해서 안 돼.
야, 김은아, 이거 내비소리 남자로 좀 바꿔줄 수 없어?
아, 저 새끼 또 시작이네. 야, 아이유 신곡 좀 틀어봐.
아, 잠깐만, 나 이거 하나만 줘.
야, 또 발라드는 아니지.
아, 일단 들어봐.
김재원 지금 계속 발라드만 틀어.
아, 진짜. 아, 진짜 운전 진짜. 야,
아, 너 이렇게 운전하는데 영창 안 갔냐?
그럼 바꿔.
아, 기회 한번 더 줄게.
내 진짜 이번에 안전운전 할게, 이제.
근데 이거 노래 괜찮은데? 누구 노래냐?
이거 부활.
제목 뭐야?
비밀.
아, 제목이 뭐냐고.
비밀이라고.
아, 이 새끼 졸라 치사해. 나도 이제 너한테 비밀 절대 말 안 해.
아니, 제목이 비밀이라고.
아, 노래 제목이 비밀이라고.
니네 둘이 뭐 짰냐? 나 오늘 빅뉴스인데 너네한테 말 안 해. 현자, 너, 내가 너한테만 말할게, 이따가.
노래 제목이 비밀인데 원훈이가 못 알아들어서 싸운다.
오케이, 고속도로 진입.
아니, 그러니까 노래 제목이 비밀이라니까.
야, 근데 올림픽대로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 여기가 훨씬 빨라.
아, 그럼 내비를 왜 켰어? 네 마음대로 갈 거면.
자, 다음 갑니다.
야, 싸이로 가자, 싸이, 싸이.
싸이로 가, 빅뱅으로 가.
아, 그 너 느낌대로 한번 가봐.
아씨, 잠깐만.
오, 나이스, 좋아.
Let's go!
그대 나시나요? 있잖아요.
그대가 너무 그리워요. 스프링에서 병인지매.
아씨, 여기서 빠졌어야 되는데.
아씨, 야, 몇 킬로 늘었어?
잠깐만, 재탐색 중이야.
아, 이 새끼 운전 졸라 못해.
아, 이 새끼 진짜 운전 바꿔야 된다니까.
어, 저기 나 좀 더 늦게 도착할 것 같아.
이 킬로미터 늘었어.
나이스.
어, 다행이다, 씨.
난 너를.
아, 전화, 씨.
아, 누군데?
아씨.
어, 엄마.
아, 어머니 안녕하세요.
어머니 안녕하세요.
노래 클라이맥스인데 진세 어머님한테 전화 왔어.
어, 엄마 왜?
애들 만나서 가고 있어?
어, 가고 있어.
아, 여자 아니야.
항상 물 조심하고
아, 겨울에 뭐 물 조심해.
그러니까 여자, 여잔데 진세 어머님이라니까?
날 거 먹을 때도 조심하고 모르는 사람 따라가지 말고.
아, 내가 몇 살인데 모르는 사람 따라가.
도착해서 전화해. 아빠한테도 전화해주고.
어.
들어가세요. 야,
사랑. 아, 왜 끊겼어?
야, 화장실 갈 사람 휴게소 거의 다 왔어.
나 안 가.
그냥 펜션으로 빨리 가자.
야, 뭐야?
야, 이거 하이패스 아니야.
말을 해줬어야지.
아, 나 갑자기 오줌 너무 마려운데?
아, 근데 휴게소 지났어.
야, 파워에이드 남는 거 뭐 없냐?
야, 근데 너 돼.
절대 안 돼, 저기는. 아, 절대 안 된다니까.
원훈이 비타오백에 오줌 못 싼대.
너 뭐 그런 거에 다 얘기해.
야, 조인세, 나 충전 좀.
이거 했는데 더 줄었어.
야, 나 먼저 할게, 나 먼저.
야, 나 진짜 십 분 남았어. 내비 봐야 돼.
이렇게 짧냐? 아이씨. 어, 자기야. 충전선이 좀 짧아가지고 충전하고 전화할게.
뭔 냄새냐, 이거?
아, 누가 방구 꼈어, 씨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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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누구야? 방금 너무 심해, 지금.
아, 김호, 이 새끼.
나 진짜 아니야. 나 끼면 낀다고 얘기하잖아.
야, 창문 열어. 아, 소똥 냄새.
김호, 니 뭐 처먹었냐?
아씨. 창문 닫아. 아, 아, 소똥 냄새, 씨.
아, 방구 냄새. 야, 창문 열어. 아, 씨, 어떻게 해야 돼, 그러면?
야, 어떻게 할 거야? 방구야, 소똥이야? 선택해. 나 아직 한 발 남았다잉.
그냥 창문에 엉덩이 내밀고 싸.
안 돼, 안 돼. 한 분 차례 나올 수도 있어.
너 그냥 담배 펴서 덮어.
근데 담배 냄새가 내 방구 냄새 못 이길걸?
아, 이 새끼 뭘 처먹은 거야?
나 어제 굽네 치킨.
똥나 치킨 먹은 거 아니야?
야야, 야, 이 새끼 잔다.
냄새 때문에 기절한 거 아니야?
이 새끼 졸라 웃기네. 하나, 둘, 셋. 아!
아, 씨, 사고 난 줄 알았잖아. 아씨.
아, 왜 이렇게 웃기냐, 이 새끼. 야,
야, 이제 다 왔어. 내릴 준비해.
예.
왜 이렇게 머냐, 여기.
네가 먼 데로 잡았으니까 그렇지.
야, 근데 춘천에 왜 바다가 있냐?
야, 잠깐만.
저 강이야, 강.
강에 왜 갈매기가 있어?
너 펜션 어디 쳤냐?
강원도 속초시 조양동 아니야?
아, 씨. 운전 내가 할게.